어, 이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플레이해드릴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은요, Faceless입니다. 네, 인디게임 사이트에서 무료로 받아왔고요. 어떤 게임인지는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레이. English, 아, English.
One day, I was driving home from work,
뭐야?
and something inexplicable happened to me.
응? 나 사람 쳤는데? 브레이크 절대 안 밟네 나. 그냥 냅다 돌진 그냥. 아, 어디요? 아, 저 양반 뭐야? 아, 어, 어디? 어, 어, 손전등. 아, 개꿀. 손전등 주고 시작하는.
I can walk. Is it possible? And uh, where am I?
어디야? 브레이크는 사치라고. 뛰는 거 안 돼요. 점프 안 돼요. 문 열어. 나와. <clears throat> 아니, 사고 났는데 나 어디가 친 거야? 나와. 설마 이럴 때 딱 뒤 돌아봤을. 네. 너야? 안 열려요? 앞이 조금 깜깜하구만. 이 별 문양 뭐야? 이 방사능 문양 뭐야? 문 열어주고. 저 막 앞에 서 있는데? 저거 뭐야? 간다. 야, 빵댕! 야! <laughs> 야, 일로, 일로 와! 야, <laughs> 야, 일로 와! 뭐야, 이거. 걔 앙증맞게 뛰었어. 총총총총 뛰어갔어. 잠깐 대화 좀 해. 내가 아까 너 친 거 같은데.
Oh, just not a wheelchair.
어디야? Where? 어디야? 이런 건 벽에 딱 붙어서 가. 네. 그런 건 쫄보나 하는 거예요. 벽에 딱 붙어서. 아, 뭐야. 또 문이네요. 아이. 뭘까? 이런 거 아이템 같은 거 수집 안 돼? 어? 아이템 진동 모드 할 수 있어. 앞에 가면. 즈, 즈.
Fuck.
어, 뭐야?
It's him.
응, 뭐야? 아, 갔어? 아, 뭐야. 일단 개인 면담하고 갔어? 음, 금방 갔네. 어, 여기 다른 공포 게임과는 다르게 막 피자국 이런 것도 없고 라고 얘기하자마자 바로 피네. There was no accident. 어? 예? 어? 휠체어들 뭐지? 아,
Why are there so many wheelchairs?
휠체어 왜 이렇게 많아? 진짜? 이거 뭐야? 웬 그림? 어디야? 나와. 아까 우리 일 대일 면담 좋았잖아. 다시 와. 나 방금 뚝배기 깨질 뻔한 거 봐, 봤어? 내가 우연찮게 위를 쳐다봤는데 이게 딱 떨어졌어. 와, 레전드. 휴, 큰일 날 뻔. 냅다 뚝배기 까질 뻔. 음. <clears throat> 어? 뭐야? 여기만 좀 빨갛게 빛나지? 피예요. 아니, 토마토 케찹이에요. 뭐야 이거? You already dead. 나 이미 죽었대. 벌써? 너무 아쉬운 나이인데요. 아, 죽기에는 아직 너무 아쉬운 나이인데? <clears throat> 네가 뭔데 날 죽였대. 나보고 죽었대. 어? 안, 안 열려. 아, 어? 백타 뒤인데 이거? 문이 안 열려. 백타 뒤에서 각, 각투 뒤인데? 아, 이런 거 절대 안 놀래죠? 어? <clears throat> 아무것도 없고요. 아, 열쇠? 수갑? 아, 안, 안, 안 나왔어 아무것도. 아니 뭐야. 뒤로 돌아갈게요 다시. 헉? 인형? 너 뭐야?
What the fuck? Is this blood?
토마토 케첩 나와요. 키, 키 얻었어요. 나 갈게. 어, 깜짝 놀래라. 어머, 갈게. 응, 잘 있어. 여기서 계속 케첩 만들고 있어. 아, 나는 간다. 나, 나는 갈게. <clears throat> 콩스. 바로 열어주고. 나와라. 쫄보 아닌 사람 특. 공포게임 하면서 나오라고 소리침. 나와라.
뭐야? 어, shit. 이거 뭐야? 마네킹? 마네킹의 golden. 어?
Oh no!
얘 왔어. 어떻게?
This is he again. I can feel it. Can I go? Yes, I'm free.
에? 내가 자유가 됐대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해서 Faceless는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정말 재밌었고요. <clears throat> 네, 이쯤에서 마무리할게요.